안녕하세요. 문장대 유황장어티비 서명진입니다. 자, 오늘은 블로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. 네이버 하면 블로그죠. 블로그 하면 네이버. 뭐 구글도 블로그가 있습니다. 이 블로그 같은 경우 뭐 블로그에서 뭐 월 백만 원씩 번다. 다 개뻥입니다. 다 개뻥이고 다 어그로 끌라고 하는 겁니다. 뻥은 뻥인데 진실입니다. 대신에 여러분의 노력이 필요합니다. 자, 그 이유를 한번 알아봅시다. 현재 요게 제 문장대 유황장어티비 블로그입니다. 참고로 다음에는 블로그가 없습니다. 카페만 존재하고, 음, 제 거 보시면 먼저 한번 통계를 보겠습니다. 밑에 통계를 보면 오늘 조회수가 칠백삼십오, 뭐 어제는 오백사십팔, 뭐 연령별 분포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뭐 사십 대가 가장 많습니다. 동영상 조회 순위가 쭉 나와 있고, 더보기 누르면 뭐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. 어, 조회수 분석을 보면 뭐 주간도 있고 월간도 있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블로그를 본격적으로 한 거는 사실은 그 전부터 하긴 했는데, 본격적으로 한 거는 일월 십사일부터 본격적으로 블로그에 광고를 넣으면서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많이 올라가다가 유튜브에 좀 관심을 좀 갖다 보니 조금 일월 달에 한 삼만 칠천 원 있는데 지금은 이만 천 정도 됩니다. 삼월 달에. 글 조회수 순위 보면 뭐 월간으로 보면 주로 이제 제가 쓴 글을 보면 제이엠에스 교회를 아시나요? 뭐 사이비, 요거는 광고입니다. 그리고 뭐 먹는 엘라스틴 콜라겐, 요것도 광고. 뭐 좀 광고가 많습니다. 뉴이스트는 이거 제가 쓰는 글이고, 뭐 이런 거 대전 포장이사, 이런 게 다 광고입니다. 그럼 어떻게 되냐, 광고는 건당 한 삼만 원, 뭐 이 지수가 낮은 사람들은 좀 더 이만 원부터 시작하고, <coughs> 아우 죄송합니다. 제가 목감기가 걸려서. 참고로 이 인터넷상으로는 뭐 감기가 전달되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이렇게 되는데, 그러면 이게 왜 뭐 블로그를 해서 월 백만 원 번다, 사실 개뻥입니다. 그거는 왜 뻥이냐면 과정이 있어야 됩니다. 과정이. 여기서 블로그 보면은 통상 지수를 확인하거든요. 그러니까 조회수가 얼마나 나오나, 그 조회수가 어느 정도 돼야지만이 그 광고 대행하는 업체에서 이제 컨택을 해서 이제 이런 광고를 주는 겁니다. 일반적으로 이런 중고 뭐 피아노 뭐 이렇게 판매한다고 해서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런 광고도 들어오고, 그래서 여러 가지 계통이 들어오는데, 저는 뭐 불법적인 거는 안 하기로 처음에 뭐 구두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안 올리고, 주로 뭐 인터넷이나 뭐 한 두 가지 업체 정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봅니다. 그러면 왜 월 백만 원이 뻥이냐? 블로그 광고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첫 번째는 지수가 돼야 됩니다. 어느 정도 매일 방문하는 방문객이 어느 정도 돼야지만이, 뭐 최소한 정확한 거는 모르겠지만 한 삼사백 이상은 돼야지만이 광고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이 지금부터 블로그를 한다. 그러면 조회수, 뭐 내가 아는 지인들한테 조회하라고 해서 하면 뭐 한 오십 회 넘기기도 힘듭니다. 제 거 보면은 연령대별로도 뭐 다 다양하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데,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 거는 그 전에 뭐 이거를 좀 보셔야지 아마 알 겁니다. 제가 이천, 아, 이쪽에 안 나오는구나. 여기서 보면, 아, 이게 그러네요. 원래는 이천 년도 거를 봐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야지 이게 좀 얘기가 되는데, 음, 월간으로 해서 보면 되겠구나. 음, 자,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렇게 보면 제가 거의 빵이죠. 이때 이천이십 년이면은 아마 글을 거의 안 났을 거예요.
그 정도로 됐는데, 그때 이제 제가 레이더스 에프씨 축구하면서 이제 회원수를 늘리기 위해서 제가 이제 블로그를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매주 동영상을 뭐 올리고 글도 올리고 뭐 회원 모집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네, 이게 좀 늘어난 겁니다. 그때 보면은 뭐 평균 뭐 한 칠십 명대? 사십 명대? <coughs> 한 평균 오십 정도 됐어요. 요 정도는 돼야지만이 이 의뢰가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이때는 뭐 대부분 한 요 수준? 이십이 년도 뭐 다 요 정도입니다. 순위가 한 삼십 명대 요 정도거든요. 이천이십삼 년이면은 이제 십일월 달부터 제가 이제 광고를 넣, 넣, 넣었거든요. 이때부터 이제 좀 이렇게 쭉 치고 올라오는데 시월 달만 봐도 뭐 오십 명밖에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못해도 블로그 광고를 하기 위해서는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지수를 올려놔야지만이 최소 평균 한 육십에서 칠십 명 정도는 꾸준히 방문을 해줘야지만이 이 광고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천 년도 이때는 뭐 거의 글을 안 쓰는 때였거든요. 그래도 뭐 한 요 정도 이제 들어왔어요. 이게 이제 뭐 예전에 올렸던 그 축구 뭐 그런 것 때문에 요 정도 이제 방문이 됐는데, 이 블로그의 강, 강점이 뭐냐면, 뭐를 검색할 때, 뭐를 예를 들어 내가 이제 뭐 링브로하나 아니면 뭐 핸드폰 설정에 대해서 잘 모른다. 그러면 이거를 유튜브에서 찾는 거랑, 유튜브는 이제 동영상에서 찾는 거죠. 블로그는 이제 글로 찾는 거고, 어느 게 더 유리하냐? 대부분 한국 사람들은 이 블로그 파워를 더 믿습니다. 보기도 편하고 빨리 찾고 내가 원하는 데를 빨리빨리 스킵해서 넘어갈 수 있고, 근데 동영상은 내가 원하는 부분을 찾으려면 다 일일이 들어야 되니까 넘겼다가 또 이게 사실 어렵거든요. 그래서 한눈에 볼 수 있는 거는 블로그가 더 낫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블로그 시장은 뭐 무너지지 않는다, 이 정도로 보거든요. 물론 유튜브도 광고 효과는 있어요. 동영상으로 뭘 잘 모르는 부분은 이제 일일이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받을 수, 동영상으로 시청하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데, 대신에 뭘 찾고 내가 원하는 정보를 얻을 때는 블로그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카피 떠가지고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복사할 수도 있고, 근데 동영상 같은 경우는 뭐 순간 지나가 버리니까 그런 부분은 이제 블로그가 좀 더 강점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이제 블로그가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처음에는 이제 뭐 블로그를 임대를 해, 해준다, 뭐 월 뭐 오백 준다는데 그건 뻥이고, 뭐 지수랑 뭐 이거 파괴해가지고 뭐 한 이백이나 얼마 주지는 뭐 정확히 모르는데, 저 댓글에나 이런데 글 보면은 뭐 최, 최대 오백까지 준다는데, 근데 이제 그거는 제 아이디랑 패스워드를 다 줘야 되니까 그런 부분이 좀 찜찜해서 저는 그냥 건바이 건으로 받습니다. 그럼 통상 뭐 삼만 원에서 오만 원 뭐 요 정도 받아서, 실질적으로 하는 거는 뭐 하루에 약 한 오 분? 한 건 올리는데 한 오 분밖에 안 걸리거든요. 그래서 막 삼만 원이나 오만 원, 많을 때는 뭐 하루에 십만 원 넘게 벌 때도 있고, 저녁에 퇴근하고 알바로 잠깐씩 하는 것도 뭐 꽤 괜찮습니다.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 지수가 차야 되니까 블로그에 좀 글을 좀 올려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나라 조선왕조실록 그 기록문화 약간 그런 컨셉으로 보는데, 저는 뭐 돈 벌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블로그는 제 일기장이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거를 신문의 사설처럼 쓰는 개념. 뭐 읽어보면 뭐 유익하고 뭐 이런 게 많아요. 뭐 자랑이 아니라 신조어도 많고, 낙원이 남권에 나의 권리를 위해 뭐 남의 권리를 해하지 말라 뭐 이런 거, 장돌계모, 짱돌계모, 장난으로 던진 돌에 뭐 개구리는 목숨이 달려있다, 달렸다 뭐 이런 거. 이런 거는 이제 약간 학폭 이런 거죠. 나는 장난으로 이렇게 하지만 당하는 사람은 그걸로 해서 극단적인 선택까지 할 수 있다는 그런 거로 이제 줄여서 내로남불처럼 짱돌 계모, 뭐 이런 신조어 만드는 걸 좋아해서 그런 것도 많이 썼고, 현 시사적인 거, 법은 과연 이게 법이냐, 개법이지, 국회의원들은 뭐하냐, 국회의원이라고 하잖아요. 개만도 못하다고. 국회의원들의 주된 임무는 그 월급 받아 처먹으려고 다니는 게 아니고, 뭐 뒷돈 받으려고 다니는 게 아니고, 법을 만드는 게 사실은 국회의원들의 주 임무죠. 근데 법을 제대로 안 만들고 <coughs> 이 문화 지체 현상처럼 물질 문명은 물질 문명 발전 속도가 정신 문명 발전 속도보다 항상 위에 있기 때문에 그 차이를 어, 문화 지체 현상이라고 하거든요. 전문용어로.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뭐, 뭐 스마트폰이 이제 하도 빨리 발전하니까 이제 조금 연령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그거를 제대로 못 다루고, 요즘에 기기 같은 거 뭐 나오면 전자제품이나 이런 거 항상 매뉴얼을 봐야 되는데 우리나라 구십, 우리나라 사람들은 구십구 퍼센트가 매뉴얼 안 보죠. 그냥 이거 눌러보고 저거 눌러보고 그냥 막 눌러보다가 그렇게 배우는데, 그건 사실은 좀 어리석은 방법이고, 사실은 매뉴얼을 다 봐야 됩니다. 그 매-, 그래서 매뉴얼을 최대한 쉽게 사진 찍어서 초등학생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만들어야 됩니다. 매뉴얼은. 근데 우리나라 보면은 좀 약간 뭐 장문의 소설책처럼 막 이렇게 내는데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, 그래서 사람들이 더 안 볼 확률이 높고, 아무튼 매뉴얼은 꼭 봐야 된다. 그냥 내 임의로 해서 생각해서 하면 안 되고, 뭐 갑자기 왜 이 얘기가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해서 약간 시사적인 뭐 내용이나 뭐 제 생각 이런 거에서 저는 그냥 블로그를 제 글로 쓰는 일기장이라고 생각해서 하고 있고, 유튜브는 뭐냐? 유튜브는 그냥 뭐 제 유튜브 채널이 문장대 유황장어인데, 요거는 뭐 내 일기장인데 얘는 내 동영상 일기장, 동영상으로 나의 일기장을 쓴다, 이런 개념으로 어, 매일 올리고 있습니다.
The present me is my thoughts, it's a product. The present me is my thoughts, it's a product.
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입니다.
The present me is my thoughts, it's a product.
현재 나는 내 생각의 수산이다. The present me is so my as product.
The present me is my thoughts, it's a product. The present me is my thoughts, it's a product. The present me is my thoughts, it's a product.
매일 지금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, 사실 구독자는 뭐 백구십이 명밖에 안 돼요.
The present me is my thoughts, it's a product. The present me is my thoughts, it's a product.
백구십만 명인데 뭐 줄였으면 좋겠는데, 아무튼 그래서 제 일기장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The present me is my thoughts, it's a product. The present me is my thoughts, it's a product. The present me is my thoughts, it's a product. The present me is my thoughts,
블로그는 그렇게 생각하시고, 블로그 하실 분들은 뭐 정 어려우면 부탁하시면 제가 또 뭐 도움을 드릴 수 있고, 그렇게 하면 한 저 같은 경우 월 한 백만 원 조금 넘게 들어와요. 하루에 뭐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하면 되니까 뭐 어려운 것도 없고, 블로그 쓰는 거는 뭐 글쓰기 해가지고 뭐 이렇게 제목 쓰고 뭐 사진은 뭐 이렇게 해서 집어넣고 그냥 좀만 해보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니까. 대신에 처음부터 하, 블로그 하면 이거 백만 원 번다, 뭐 이백만 원 번다 막 이러는데 그건 개뻥이고, 그만큼 블로그에 시간을 투자해서 어, 글도 좀 많이 올라야 되고, 제가 여지껏 쓴 글이 지금 칠백구십오 개거든요. 어느 정도 좀 관리를 해야지만이 조회수도 좀 늘고 그렇게 된다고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. 이건 이제 제가, 제가 저기 썼던 글인데 ring blower라고, 요게 이제 ring blower입니다. 요게 양어장에 산소를 공급하는 건데, 산소 공급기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이 ring blower를 씁니다. ring blower는 공기 압력을 일정하게 먼 곳까지 전달하는데 쓰는 것으로 양어장이나 뭐 오폐수 처리장, 공장 등에서 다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정확한 뭐 배관도나 뭐 이런, 이런 게 좀 없어가지고 너무 답답해서 이거 만들 때 좀 시행착오를 겪었는데, 아무튼 그래서 요거만 보면 뭐 ring blower는 뭐 어떻게 설치한다, 뭐가 문제다, 뭐 이런 거 정확하게 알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블로그 가지고 돈 버시려면 제일 중요한 거는 매일 일기를 쓰듯이 매일 써야 된다는 거, 그거만 아시면 뭐 나중에 이제 뭐 이런 글 같은데 보면은 이제 좀 이렇게 컨택이 들어와요. 이렇게 뭐 제안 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광고 대행회사에서 뭐 이렇게 나오면, 그래서 뭐 광고 같은 거 보면 뭐 이 글은 뭐 소정의 뭐 원고료를 받고 뭐 작성했습니다 뭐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런 게 이제 다 광고입니다. 이런 거, 이런 거 보면 이제 뭐 이런 게 마지막에 보면 이제 그런 게 나오거든요. 음, 왜 이렇게 길어? 아, 여기 보면 이 글은 소정의 원고료를 제공받아 작성하였습니다. 이런 거는 다 광고입니다. 자, <coughs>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것 성의껏 답해드리겠습니다. 자, 제 블로그랑 유튜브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 안 눌러도 됩니다. 뭐 여러분 마음이니까, 자유니까. 뭐 구독은 돈 내는 거 아니니까 공짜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